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어, 지금 저희 쪽에는 오후에 계속 진눈깨비가 오고 있어요. 어, 이제 밤이 되면 눈으로 바뀔 것 같긴 한데 날씨가 추워지는 관계로 어, 지금은 기온이 좀 많이 떨어져서 어, 낮에부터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영하, 영상, 영상 한 이, 삼 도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새벽에는 영하로 떨어져서 눈으로 바뀔 것 같기도 하고, 십구 일 날 그 고로쇠를 수거를 하고, 음, 달의 넝쿨 수거를 했는데 어제도 종일 비가 오고 그래서 그냥 어제는 어, 안 왔어요. 그래서 잠시 지금 진눈깨비가 조금씩 내리고 소강 상태여가지고, 음, 오늘 좀 수거를 하고, 또 밤새 많은 비가, 많은 눈이 내리고 하면 내일은 산에 들어오기가 좀 위험해서 어, 오늘 수거를 할까 합니다. 지금은 오후 네 시가 좀 넘었고요. 음, 한 바퀴 쑥 돌아보도록. 두루루 두루루루루. 군데군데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아이고야, 싸래기가 이제 조금씩 쌓이기 시작하죠. 아, 강원도 쪽에는 뭐 많은 눈이 예보가 돼 있긴 한데, 음, 저희는 이제 강원도 경계 지역이어서 아, 얼만큼 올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십구 일 날 수거를 하고 어제하고 오늘 이틀 <clears throat> 이틀을 뒀는데 그렇게 뭐 기온이 어, 낮하고 밤하고 새벽하고 낮에하고 기온 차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음, 거의 이틀은 영상 기온이었어요. 그래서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역시나 예상대로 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네요. 음, 진짜 거의 없어요. 어, 확실히 수거를 뭐 왔으니까 그냥 가긴 그렇고 하긴 하는데, 보이죠? 완 거의 한 모금. <laughs> 거의 한 모금. 이제 그러니까 영하로 떨어지면 음, 내일 낮 기온이 또 영상으로 올라가서 좀 해가 뜨고 그러면 얘들이 또 활동을 해요.
밤과 낮 기온 차이가 십 도 가까이는 차이가 나야 음, 고로쇠과 나무들이 어, 활동을 좀 합니다. 그래서 <laughs> 없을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음, 겸사겸사 또 미끄럽더라도 한번 돌아보고, 고로쇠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다래넝쿨을 좀 두 개 꽂아 놓은 게 있어서 음, 그거를 좀 보고 어, 있는지 없는지 이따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고로쇠는 거의, 거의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어, 전부 다 병마다 진짜 한 모금씩이네. <laughs> 이렇게 귀한 물입니다. 귀한 물. 어, 이런 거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이유는 어, 속아서 사 먹지 마시라고. 음, 이게 뭐 사시사철 딱 그 계절 되면 뭐 꽂아놓으면 막 무조건 줄줄줄 나오는 물이 아니에요. 전국적으로 이제 기온이 다 틀리겠지만 어, 어느 지역에 있던 나무든 음, 그 나무가 원하는 기온이 돼야 어, 무조건 뭐 봄이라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고. 야, 오늘은 이거 뭐 그저 한 병도 힘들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는 아, 손실이. 계곡의 물소리도 들리고 진눈깨비 떨어지는 소리도 들리고. 어, 이거 하고 이제 올라가면 다섯 시가 좀 넘으려나? 지금 불은 살짝 떼놓고 내려왔는데 가서 나무 한 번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전 병이 거의 동일해요, 지금 양이. 음. 제가 봐서는 내일도 어, 다래넝쿨이 오늘 좀 많이 있으면 다래넝쿨 때문에 그렇지 고로쇠는 모레 정도 오면 될 것 같아요. 야, 그럼 이제 이틀 동안 이거를 누가 와서 <laughs> 멧돼지가 요걸 풀고 마시고 고라니가 풀고 마시고 그러지 않는 이상, 다른 사람 손을 타지 않는 이상은 음, 고로쇠과 나무가 활동을 완전히 이틀 동안은, 왜냐면 굳이 비도 오고 어, 가지가지 새순 끝, 끝, 끝에가 다 수분이 충분히 적셔지고 있는 상태고, 그래서 뿌리에서 굳이, 어, 부모된 입장에서 수분을 봄을 준비를 해라 이런 마음으로 수분을 올려줄 이유가, 음, 날씨도 춥지도 않고 그렇죠. 그래서 활동을 거의 없는 거예요. 이야, 이거 진짜 한 모금 모금 먹겠네. 그래서 가장 잘 나올 때는 언제냐? 아침 기온은 영하, 어, 영하, 영하 한 삼, 사 도 떨어졌다 그러면 낮 기온은, 어, 영상 칠 도에서 십 도, 어, 낮에 고롱도로 올라가야, 어, 이제 언제부터 물이 떨어지냐? 해가 뜨고 나서, 해가 뜨고 나서 따뜻한 게 느껴지면, 아, 물을 좀 뿜어 올려줘야 되겠구나. 그래야, 어, 내 자식 가지들이 새순을 트기 위해서 활동을 하겠구나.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응. 약간 그런 느낌이 돼야 돼. 근데 이제 밤에도 영상, 뭐 낮에도 크게, 낮에 영하로 이제 밤에가 영상이면 낮에는 떨어질 일은 없으니까. 하, 전, 전병이 다 똑같네. 후휴후휴후. 아, 어우, 물소리 봐, 물소리. 이런 날도 있고 뭐 저런 날도 있고. 이제 그래도 가족들, 지인들, 택배 보내줄 사람들은 다 보내줘서 <laughs> 크게 뭐 맛은 다 봤으니까 이제 지금부터 채취하는 건 이제 저 그냥 먹는 거, 물 대신 마시고. 야, 지금 보시는 분이 아마 에이 설마, 야 이틀을 뒀는데 어떻게, 어? 한 시간에 한 방울이 떨어져도 그거보단 많겠다 <laughs> 이러는 거지. <laughs> 근데 한 시간에 한 방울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애들이 활동을 아예 안 하는 거야 지금. 근데 이제 오늘은 영하로 날씨 아침에 떨어져요. 오늘 이후에는 어, 며칠은 이제 영하로 떨어지고 또 낮은 영상으로 돌아가고, 그래서 아마 경칩 전까지는 요건 아예 없네. 아, 뭐 많은 양까지는 아니더라도 경칩이 되기 전까지는 그래도 뭐 하루에 먹을 만큼 뭐 피티병 한 개라든가 두 개 정도, 음, 요 정도는 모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요 시기 때 딱 맛 봤으면 됐죠 뭐, 그죠? 이것도 없어요. 야, 귀하다 귀해. <laughs> 달에, 달에, 달의 넝쿨을 봐야 되겠네. 달의 넝쿨을 봅시다. 어휴, 마지막 두 개 남았는데, 아, 평상시에도 보면 이 두 개가 그나마 좀 양이 많아요. 근데 이제 나무 두께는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는데 봐야지 뭐. 얘가, 얘가 또 얼마나 있나. 야, 얘도 뭐, 야, 기가 막히다. <laughs> 보신 분들이 야, 이 산에 왜 갔냐 힘들게 며칠 두지. <laughs> 아, 그래도 신선하게 먹어야죠. 한 방울 먹더라도. 이게 며칠씩 두면 사실 의미가 없어. 얘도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고로쇠는 끝났어요. 이제 오늘 거는 끝났어. 그럼 총 얼마가 나왔냐? 야, 오늘 이만큼. <laughs> 물 색깔이 조금 뿌옇죠. 이틀이 돼서 그런 게 아니고 어, 빗물이 좀 희석이 된 것 같아요. 음, 그럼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게 고로쇠 맞냐? 제가 봤을 땐 빗물일 확률이 더 많아. 어, 애들이 활동을 아예 안 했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고 이제 위에 호스하고 뚜껑하고 이제 아무리 딱 맞게 구멍을 뚫는다고 해도 어, 틈이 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이제 비가 계속 왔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기도, 기존에 봤던 투명한 색깔이 아니죠. 그래서 빗물일 확률이 더 많고 그냥 뭐 빗물이다 생각하고 한 모금 마시는 거지 뭐. 지금 이게 이제 달의 넝쿨인데 어, 얘도 지금 보면 활동을 어, 얘도 뭐 지금 조금 있어요.
거의 다 동일하죠. 지금 보면 거의 양이 똑같아요. 이제 저쪽에 하나, 저거는 지난번에 쇼트 영상으로 막 줄줄줄 나왔던 애, 얘도 얼만큼 있을지. 아휴. 아이고, 얘가 제일 많네. 이게 빗물인지 <laughs> 고로 다래넝쿨 수액인지 잘은 모르겠다. 어? 이게 과연 과연 뭘지. 이만큼, 응, 이만큼. 아, 아, 손실아, 손실아. 어쨌든 따라가서 먹어보고 맛이 아니다 싶으면 그냥 버리든지 빗물이라 생각하든지. 얘는 뭐 색깔 보니까 고로쇠 수액은 맞는 것 같아요. 얘는 아마 이제 계곡이 바로 옆에 있어서 그러나 자기가 뿌리가 물이 계속 흐르다 보니까 영화인가? <laughs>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지. 그죠? 뿌리가 제가 봐서 계곡 밑으로 있는데, 음, 이제 제가 상상을 해보는 거지. 나무 입장이 돼가지고 다른 놈들은 없는데 왜 얘만 있는지. 그래서 어, 다 그냥 뽀얗죠? 오, 투명해, 투명해. 다래는 요만큼, 고로쇠는 아까 보여드렸고 거의 두세 모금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내일 낮에 이제 날씨를 한번 보고요. 아침 기온하고 낮 기온하고 상황을 파악하고, 어, 지금 금요일까지 뭐 토요일까지 계속 날씨가 흐린데 상황을 보고 이제, 음, 요번 주가 지나면, 어, 자작나무도 좀 뚫어 봐야 될 것 같은. 예. 그래서 올해 고로쇠가 그렇게 저희 지역은, 어, 작년에 비해서 날씨가 이렇게 많이 받쳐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건상. 음. 내용이 그렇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뿅.